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이오 의료경영학과 교수 윤복근입니다.
네, 교수님, 이 밀가루만 먹었다 하면 좀 속이 더부룩하고 좀 배가 살살 아프다 이런 증상 나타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게 왜 그런 건가요?
예, 네, 밀가루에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글루텐이라고 하는 불용성 단백질이 들어있는데요. 이 글루텐은 물에는 녹지 않으면서 물을 흡수하는 성질은 아주 뛰어나거든요.
음.
그래서 글루텐은 위장에서 나오는 소화액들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도록 방해도 하고요. 소화기관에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인 펩신에 대한 내성도 강하다 보니까 몸에 들어가서 완전히 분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분해되지 않는 글루텐이 장으로 이동하면서 설사나 복통, 변비와 같은 소화장애를 일으키는데요. 이런 증상이 바로 글루텐 불내증이라고 합니다.
어, 아니 우유를 마시면 어, 설사도 하고 또 배탈이 나는 유당불내증은 들어봤는데 이 글루텐 불내증은 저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음.
저도요.
그럼 제가 밀가루 음식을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한 이유가 이게 기분 탓이 아니었네요.
음.
예, 맞습니다. 예, 실제로 우리나라 알레르기 유발식품 순위 일 위가 우유, 이 위가 달걀, 삼 위가 밀인데요. 밀이 알레르기 원인이 되는 큰 비율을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밀가루가 살찌는 음식이라는 인식만 있고 질환들에 대한 경각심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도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밀가루를 끊어야 된다라는 말을 자주 들어봤는데 실제로 이 밀가루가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모르고 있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글루텐 불내증 외에도 이 글루텐이 불러오는 또 다른 질환 뭐가 있을까요?
네, 혹시 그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하면 뭔가 수도관에서 물이 새는 것처럼
오, 오. 음.
아,
이런 현상이 뭐 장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laughs> 예, 예, 의미는 잘 파악하셨는데요.
네.
우리 몸속, 어, 소장 안쪽에는 미세융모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융모는 타이트하게 결합돼 있어 외부 유해 물질을 걸러내고 소화된 영양분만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이 결합을 치밀하게 유지해주는 게 조눌린이라는 성분이에요.
음.
그런데 글루텐의 구성 성분 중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글리아딘이라는 성분이 조눌린의 분비를 과도하게 촉진시키면서 융모의 밀착 결합을 벌어지게 합니다.
음.
촘촘해야 할 융모가 틈이 벌어지고 그 틈으로 바이러스나 각종 독소가 유입되는데요. 그렇게 유입된 유해 물질은 혈액을 타고 전신으로 이동하면서 아토피 피부염 같은 면역계 질환이나 염증, 장염, 건선, 습진 등의 질환을 불러오는데 이것이 바로 장누수 증후군입니다.
음.
어, 결국 몸속으로 들어온 글루텐이 소화가 되지 않고 장으로 유입되면서 여러 질환을 일러, 일으킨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글루텐 불내증은 단순히 소화 불량으로 생각하기엔 굉장히 심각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어, 더욱 심각한 것은 최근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우리나라의 밀가루 소비량이 점점 증가한다는 것인데요.
음.
국내 가공 밀가루만 해도 총 소비량이 천구백육십오 년도부터 꾸준히 증가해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총 이백만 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아니, 이백만 톤이라니 상상조차 하기 힘든 양인데요.
오, 네.
사실 생각해보면 저만 해도 삼시세끼 중에 한 두 끼 정도는 밀가루로 된 메뉴를 먹었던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좋아하시더라고요, 재필 씨.
네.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하게 밀가루 음식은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면도 그렇고 과자도 그렇고 이게 안 먹으려고 해도 계속 떠오릅니다.
생각이 나죠?
예.
맛있잖아요.
예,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현상입니다. 밀가루를 통해서 체내에 쌓인 글루텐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해 우리가 먹을 때마다 엔돌핀이 분비된 것처럼 기쁘고 행복한 느낌이 들거든요.
어, 어쩐지.
오.
실제로 이런 증상을 밀가루 중독증이라고 하는데요.
아.
비만과 당뇨, 혈관성 질환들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인지 최근에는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글루텐 프리 제품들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판매량이 전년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라고 하던데 이런 거 먹으면 글루텐 걱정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글루텐 프리는 말 그대로 글루텐 섭취를 피하기 위해 밀을 대체할 곡류, 뭐 예를 들면 쌀이나 수수, 메밀 등으로 대체해서 만든 음식인데요. 문제는 글루텐 프리 제품은 글루텐의 비율을 낮추는 대신 탄수화물의 비율을 높이거나 설탕, 소금, 지방 등의 이런 탄수화물의 물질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만이라든가 체지방이 증가하는 이런 문제점을 일으키게 됩니다.
음.
네.